이제 저희가 사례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. 실제로 이 내용들이 이 년 전부터 저희 협회에서는 교육을 했던 내용들입니다. 음, 근데 실제로 저희 교육했던 내용들 중에 최근에 문제됐던 내용들이 많았습니다. 제가 얘기해서 문제가 된 건지 알 수는 없는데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문제 일 번. 여기에 나온 거는 실제 있었던 뭐 사례를 바탕으로 좀 재구성한 내용들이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 좀 주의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재단법인 부산은 공익법인 설립 운영하는 법률에 따라서 설립한 공익법인이다. 목적사업이 뭡니까? 난민 구호와 복지. 근데 여러분들은 재단 설립일 이후에 이 주 뒤에 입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검토해야 될 서류와 내용에 대해서 서술하시오. 이거 여쭤보면은 그래도 답을 뭐 검토할 거는 많죠. 근데 제가 핵심적으로 꼭 봐야 될 것들을 몇 가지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계속 얘기했듯이 전용계좌 신고 여부를 검토해야겠죠. 전용계좌 신고. 사실 K스포츠재단, 미르재단 이후에 공익법인에 대한 관리감독이 좀 강화됐죠. 그래서 가장 먼저 체크해, 뭐 이제 관리감독을 하라고 하니까 가장 확인하기 쉬운 게 사실 전용계좌입니다. 왜? 국세청 전산에서 전용계좌 신고했는지 안 했는지 바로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일 차적으로 전용계좌가 신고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부터 봐야 될 거예요. 음, 일단은 전용계좌 사용 의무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오십 조의 이에 있습니다. 공익법인 등, 뭐 공익법인이라고 하죠. 직접 공익목적 사업에 대해서 받거나 지급한 수익과 지출, 그거는 이제 전용계좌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여기 있는 내용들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. 뭐 기부금, 출연금, 회비 받는 것들도 다 전용계좌 사용하셔야 돼요. 뭐 인건비, 임차료 내용들은 많은데 저희 고유목적 사업에 쓰는 돈들은 모두 전용계좌 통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근데 수익용, 수익사업용 자산의 처분 대금, 그 밖에 운용소득을 고유목적사업 회계에 전입하는 경우, 그 반대로 얘기하면은 정기예금 계좌, 수익사업용 계좌인 정기예금 계좌는 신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. 정기예금 같은 경우에는. 하지만 여러분 보통예금 여러분들이 쓰는 계좌 백 퍼센트 목적사업에 다 지출하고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죠. 그러면은 그냥 전용계좌 다 신고하십시오. 신고했을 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. 신고 안 했을 때 문제되지 신고했을 때 문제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애매하다고 하시면은 그냥 국세청 홈페이지에 전용계좌 신고하시면 됩니다. 자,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.
다음 가산세. 아까 말씀 나눴죠. 가산세 영 점 오 퍼센트. 그래서 이 년 전에 세무서에서 전용, 이제 전용계좌에 대해서 가산세 부과할 때 연간 수익금액, 대체적으로 수익금액에 대해서 영 점 오 퍼센트 부과를 많이 했습니다. 기부금 들어오는 금액 또는 수익사업 수익금액이 있으면 거기 영 점 오 퍼센트. 만약에 금액이 좀 적다면은 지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. 사소해 보이지만 가산세가 크죠. 자, 쭉 읽어봤고요. 그 다음에 정기예금 계좌를 전용계좌 시-, 이제 신고 안 해도 된다는 거는 관련 예규인데요. 뭐 정기예금을 운용하는 경우에는 직접 공익목적사업 전용계좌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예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기예금 같은 경우에는 전용계좌 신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.